수고 많으셨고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네, 아직 사진 작가님들이 더 볼지는 가장 마음에 드는 카메라맨을 봐주시면 되고요. 네, 환한 미소를 지으실수록 멋진 셋!
정수시설을 한번 기업 관계자로부터 좀 설명을 들어주시면 바랍니다.
정수장치입니다. 안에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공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저희가 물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정수장치가 되겠습니다.
예, 진행방향 오른쪽에 진행 워터웨이에서 설명을 좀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드셔도 됩니다. 본 제품은 K-워터.
시공사 어디야? 시공사 어디? 아니, 시공사 어디?